원래 보편적인 대부분의 고등학교 학생들은 공부를 주로 하잖아요. 여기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을 했고 나쁜 말로 하면 똥통 고등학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.
대학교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공부를 생각하게 되면서 여기를 왜 다녀야 되는지, 대학교가 걸려있는 문제인데 과연 여기가 맞을까라는 생각.
너희가 학원을 끊고 그 이십만 원을 여행비로 놓고 너희들 학원 못 다니는 시간에 우리가 더 알아서 자습하고 그럼 되지 않겠느냐.
여행하고 싶어서 처음엔 했는데 알아서 공부할 시간도 돼서 저희 장래희망을 위해서 저희가 알아서 노력한다는 걸 학교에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미래가 그냥 되게 궁금해졌어요. 어떻게 될지.
여기 꼭 찍어야 돼. 활동 감상이 어떠세요?
어, 어, 개꿀잼.
학교에서 이런 것까지 해도 되나 싶은 것도 아이들에게 제안해 주시고 너무 자유로워가지고 신기할 정도.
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여기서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요, 선생님들이.
학생들에게 맡기다 보면은 오히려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것보다 더 귀찮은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런 저희가 서툰 모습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겠다는 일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믿어주시니까 일단은 해보자.
네, 안녕하세요. 라디오 준장 디제이 도도입니다.
네가 할 수 있는 게 뭐니? 네가 하고 싶은 게 뭐니? 그리고 네가 원하는 게 뭐니? 하고 기다려주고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랄까? 아이들이 이 학교에서 있으면 그냥 소비자잖아요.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지식을 소비하고 선생님들이 만들어진 자리에서 그 역할만 하고. 근데 저는 아이들이 문화를 생산하는 생산자가 됐으면 좋겠어요. 자기들이 그런 과정, 주인 되는 과정들 속에서 그 큰 어떤 그런 경험이나 그런 감동이나 추억들이 마음속에 쌓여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이들 마음에.
학업을 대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가 덜한 것 같아요. 내가 이거 통해서 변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공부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고등학교 삼 년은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내 스스로가 되게 뿌듯하기도 했었고.
꿈 없이 살고 있는 학생들이 많잖아요. 자치활동 통해서 그 안에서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발견할 수도 있고, 저처럼 저는 거기서 발견했거든요.
자율성을 보장한다고 해서 절대 성적이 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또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니까 오히려 스스로 더 알아가고 더 열정을 느끼니까 더 공부에 대한 즐거움이 생기는 것 같아요.